구 번. 자, 제목이 뭐예요? 경계점 좌표 등록부. 등록사항. 고른 거 돼 있네. 첫 번째. 자, 지번은 들어가나요? <clears throat> 그렇죠. 토지 지번은 공통이니까. 그 다음 토지이동 사유가 들어가요? 아니죠. X. 그 다음 이 번 토지 고유번호 들어가야죠. 이렇게 외웠어요. 고유번호는 어디만 들어간다? 도면에만. 지적도마도 도면만 들어가야죠. 그 다음 부호 및 부호도 빼야죠. 이 번이네. 이 번이고 삼 번 경계 들어가요? 아, 그래서 돼. 자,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경계는 등록상이다. X예요. 경계점이야, 점. 점을 찍는 거지 경계를 그리는 거 아닙니다. 그 다음 삼각점 및 기준점 위치? 없지. 없어. 기준점 위치는 어디로 가야 돼? 도면, 도면, 도면. 사 번에 좌표 들어가요? 그치. 좌표 있어야지. 건축물, 구조물 위치? X. 오 번에 면적 들어가요? 안 들어가죠. 필지별 경계점, 좌표의 장번호? 들어가겠죠. 이제. 장번호. 자, 이렇게 해서요.